네, 안녕하십니까. 칠월 이십사일 맛지마니까야 읽어주는 삐야스님 여러분들과 반갑게 인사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삐야바니니 스님입니다. 자, 오늘은 갈애 멸진의 긴 경 맛지마니까야 삼십팔 번입니다. 마하딴하쌍카야 숫다로서 여러분들과 갈애 멸진의 긴경은 세 시간으로 나누어서 여러분들과 방송을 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서 여러분들과 맛지마니까야 갈애 멸진의 긴 경, 어, 첫날 방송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법문의 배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서 제따 숲의 아나따 핀띠까 원림에 머무셨다. 그때 어부의 아들 사띠라는 비구에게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이런 아주 나쁜 견해가 생겼다. 이 사띠라는 비구에 대해서 주에 대한 내용을 언급해 보겠습니다. 사띠라는 비구는 학식이 적은 사람이었다. 그래서 그는 세존께서 자타카를 설하시면서 세존께서 여러 전생의 보살행을 하실 때에 여러 존재들로 태어나셨다고 하는 것을 듣고는 이 물질과 느낌과 인식과 심리 현상들은 거기서 소멸하지만 아름아리는 이 세상에서 저 세상으로, 저 세상으로, 아, 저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치달리고 윤회한다라는 상견, 항상 한다는 견이죠. 상견이 생겼다고 한다. 그래서 그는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말을 하게 된, 된 것이라고 한다고 맛지마니까야 주석서에 나와 있는 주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어, 본문의 내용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삼 번입니다. 많은 비구들이 어부의 아들 사띠라는 비구에게 내가 사종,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이런 아주 나쁜 견해가 생겼다고 들었다. 그러자 그 비구들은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를 만나러 갔다. 가서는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 사띠여, 그대에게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이런 아주 나쁜 견해가 생겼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그렇습니다, 도반들이여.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 계속되고 윤회합니다. 그러자 비구, 그 비구들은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이러한 아주 나쁜 견해를 멀리 여의게 하려고 질문하고 반문하고 대화를 나누었다.
도반사띠여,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세존을 비방하지 마십시오. 세존을 비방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세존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반사띠여, 세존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아름아리는 조건 따라 일어난다고 설하셨습니다. 조건이 없어지면 아름아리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는 그 비구들과 더불어 질문하고 반문하고 대화를 나누었지만 그 나쁜 견해를 완강하게 고수하고 고집하여 주장했다. 도반들이여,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합니다. 그 비구들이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그 나쁜 견해를 멀리 여의게 할 수 없자 세존을 찾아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 곁에 앉아서 아, 한 곁에 앉았다. 한 곁에 앉아서 그 비구들은 세존께 이렇게 말씀드렸다. 세존이시여, 어부의 아들 사띠라는 비구에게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이 바로 아름아리가 어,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아주 어, 이런 아주 나쁜 견해가 생겼습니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어부의 아들 사띠라는 비구에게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이런 아주 나쁜 견해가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러자 저희들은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를 만나러 갔습니다. 가서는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반사띠여, 그대에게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이런 아주 나쁜 견해가 생겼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세존이시여, 그러자 어부의 아들 사띠는 저희들에게 이렇게 대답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도반들이여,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합니다. 세존이시여, 그러자 저희들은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이러한 아주 나쁜 견해를 멀리 여의게 하려고 질문하고 반문하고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도반 사띠여, 그렇게 말하지 마십시오. 세존을 비방하지 마십시오. 세존을 비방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세존께서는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반사띠여, 세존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아름아리는 조건 따라 일어난다고 설하셨습니다. 조건이 없어지면 아름아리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세존이시여, 이와 같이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는 저희들과 함께 질문하고 반문하고 대화를 나누었지만 그 나쁜 견해를 완강하게 고수하고 고집하여 주장했습니다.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합니다라고. 세존이시여, 저희들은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그 나쁜 견해를 멀리 여의게 할 수가 없어 이 사실을 세존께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그러자 세존께서는 다른 비구를 부르셨다. 오라 비구여, 그대는 내 말이라 전하고 어부의 아들 사띠를 비구를 불러오라. 도반사띠여, 스승께서 그대를 부르십니다라고. 그러겠습니다. 세존이시여라고. 그 비구는 세존께 대답하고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를 만나러 갔다. 가서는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이렇게 말했다. 도반이시여, 스승께서 그대를 부르십니다. 도반이시여, 잘 알겠습니다라고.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는 그 비구에게 대답하고 세존을 뵈러 갔다. 가서는 세존께 절을 올리고 한곁에 앉았다. 한곁에 앉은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에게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드렸다. 사띠여, 그대에게 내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되고 윤회한다라는 이런 아주 나쁜 견해가 생겼다는 것이 사실인가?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제가 세존께서 설하신 법을 알기로는 다름 아닌 바로 이 아름아리가 계속된다고 윤회합니다. 계속되고 윤회합니다. 사띠여, 그러면 어떤 것이 아름아리인가? 세존이시여, 그것은 말하고 느끼고 여러, 어, 여기저기서 선행과 악행의 가보를 경험하는 것입니다. 쓸모없는 자여, 도대체 내가 누구에게 그런 법을 설했다고 그대는 이해하고 있는가? 쓸모없는 자여, 참으로 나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아름아리는 조건 따라 일어나고 일어난다고 설했고 조건이 없어지면 아름아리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던가? 쓸모없는 자여, 그러나 그대는 그대 스스로 잘못 파악하여 우리를 비난하고 자신을 망치고 많은 허물을 쌓는구나. 쓸모없는 자여, 그것은 그대를 긴 세월 불의가 고통으로 인도할 것이다. 그러자 세존께서는 비구들을 부르셨다. 이를 어떻게 생각하는가 비구들이여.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가 이 법과 율에서 조금이라도 지혜의 열기가 있다고 생각하는가? 세존이시여, 어찌 그러하겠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이렇게 말했을 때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는 말없이 의기소침하여 어깨를 늘어뜨리고 고개를 숙이고 우울한 표정으로 아무런 대답을 못하고 앉아 있었다. 세존께서는 어부의 아들 사띠 비구가 말없이 의기소침하여 어깨를 늘어뜨리고 고개를 숙이고 우울한 표정으로 아무런 대답을 못하는 것을 아시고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쓸모없는 자여, 그대는 그대 자신의 아주 나쁜 견해를 이제 인정하게 될 것이다. 이제 나는 비구들에게 물어보겠다. 세존께서는 비구들을 부르셨다. 비구들이여, 그대들도 내가 설한 법에 대해 어보의 아들 사띠 비구가 자기 스스로 잘못 파악하여 우리를 비난하고 자신을 망치고 많은 허물을 쌓는 것처럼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아름아리는 조건 따라 일어난다고 설하셨고 조건이 없어지면 아름아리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장하구나 비구들이여, 장하게, 장하게도 그대들은 내가 설한 법을 이렇게 이해하고 있구나. 비구들이여, 참으로 나는 여러 가지 방편으로 아름아리는 조건 따라 일어난다고 설했고 조건이 없어지면 아름아리도 일어나지 않는다고 말했다. 그러나 어부의 아들 사띠는, 사띠 비구는 자신이 스스로 잘못 파악하여 우리를 비난하고 자신을 망치고 많은 허물을 쌓는구나. 그것은 그 쓸모없는 인간을 긴 세월 불이익과 고통으로 인도할 것이다. 아름아리는 조건 발생이다. 자, 챕터 팔 번입니다. 비구들이여, 아름아리는 조건을 반연하여 생기는데 그 각각의 조건에 따라 아름아리는 이름을 얻는다. 아름아리가 눈과 형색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눈의 아름아리라고 한다. 아름아리가 귀와 소리를, 소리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귀의 아름아리라고 한다. 아름아리가 코와 냄새들을 조건으로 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코의 아름아리라고 한다. 아름아리가 혀와 맛들을 조건으로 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혀의 아름아리라고 한다. 네. 아름아리가 몸과 감촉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몸의 아름아리라고 한다. 아름아리가 마노와 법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마노의 아름아리라고 한다. 비구들이여, 마치 어떤 것을 조건하여 불이 타면 그 불은 그 조건에 따라 이름을 얻나니 장작으로 인해 불이 타면 장작불이라고 하고 지적대비로 인해 불이 타면 모닥불이라고 하고 짚으로 인해 불이 타면 짚불이라 하고 소똥으로 인해 불이 타면 소똥불이라고 하고 왕겨로 인해 불이 타면 왕겨불이라고 하고 쓰레기로 인해 불이 타면 쓰레기불이라고 하는 것이다. 하, 어, 쓰레기불이라고 하는 것과 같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아름아리는 어떤 것을 조건하여 생기는데 그, 작, 그 각각의 조건에 따라 아름아리는 이름을 얻는다. 아름아리가 눈과 형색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눈의 아르, 아름아리라고 한다. 아름아리가 귀와 소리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귀의 알음알이라고 한다. 알음알이가 코와 냄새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코의 알음알이라고 한다. 알음알이가 혀와 맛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혀의 알음알이라고 한다. 알음알이가 몸과 감촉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몸의 알음알이라고 한다. 알음알이가 만호와 법들을 조건하여 일어나면 그것은 만호의 알음알이라고 한다. 자, 다음은 존재에 대한 일반적인 문답입니다. 비구들이여, 이것은 생긴 것이다 라고 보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은 음식에서 생긴 것이다 라고 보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음식이 소멸하기 때문에 그 생긴 것도 소멸하기 마련이다 라고 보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이 생긴 것이, 생긴 것인지 혹은 그렇지 않은 것인지 불, 불명확할 때 의심이 생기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이 음식에서 생긴 것인지 혹은 그렇지 않은 것인지 불명확할 때 의심이 생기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음식이 소멸하기 때문에 그 생긴 것도 소멸하기 마련인 것이지 혹은 그렇지 않은지 불명확할 때 의심이 생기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은 생긴 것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면 그 의심은 제거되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은 음식에서 생긴 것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면 그 의심은 제거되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음식이 어, 음식이 소멸하기 때문에 그 생긴 것도 소멸하기 마련이다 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보면 그 의심은 제거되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은 생긴 것이다라는 이것에 그대들은 의심이 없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은 음식에서 비구들이여, 이것은 음식에서 생긴 것이다라는 라는 이것에 그대들은 의심이 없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음식이 소멸하기 때문에 그 생긴 것도 소멸하기 마련이다라는 이것에 그대들은 의심이 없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 이것이 생긴 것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잘 보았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이것은 음식에서 생긴 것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잘 보았는가? 그러합니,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음식이 소멸하기 때문에 그 생긴 것도 소멸하기 마련이다라고 있는 그대로 바른 통찰지로 잘 보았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만일 그대들이 이와 같이 청정하고 이와 같이 깨끗한 견해를 집착하고 즐기고 재산으로 여기고 내 것으로 여긴다면 법은 건너기 위한 것이지 움켜쥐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뗏목에 비유해서 설한 것을 이해했다고 할 수 있겠는가? 아닙니다. 세존이시여. 비구들이여, 만일 그대들이 이와 같이 청정하고 이와 같이 깨끗한 견해를 집착하지 않고 즐기지 않고 재산으로 여기지 않고 내 것으로 여기지 않는다면 법은 건너기 위한 것이지 움켜쥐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뗏목에 비유해서 설한 것을 이해했다고 할 수 있겠는가? 그러합니다. 세존이시여. 자, 여기 뗏목에 관한 어, 여기 집착한다, 건너기 위한 것이다. 요거에 대해서 어, 주의 내용과 그리고 한번 좀 여러분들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착한다는 것은 갈애와 사견으로 집착하면서 머물고, 즐긴다는 것은 갈애와 사견으로 즐기면서 머물고, 재산으로 여긴다는 것은 마치 재산처럼 바라면서 애착을 이끄, 어, 일으키고, 내 것으로 여긴다는 것은 갈애와 사견으로 내 것이라는 생각을 일으키는 것을 말한다라고 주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건너기 위한 것이라는 것은 법은 네 가지 폭류를 건너기 위한 것이라는 말이다. 자, 여기서 네 가지 폭류는 감각적 욕망의 폭류, 그다음에 존재의 폭류, 사견의 폭류, 무명의 폭류, 이렇게 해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회에서, 윤회는 왔다거든요. 윤회에서 중생들을 삼켜버린다. 가라앉게 한다고 해서 폭류라 한다. 그러면 이 네 가지 폭류가 다섯 가닥의 얽어매, 얽어매는 감각적 욕망으로 구성된 욕망이 감각적 욕망의 폭류이다. 색계와 무색계에 대한 욕탐이 존재의 폭류이다. 그리고 선을 선을 자나 선을 갈망하는 상견과 함께하는 욕망과 육십두 가지 견해가 견해의 폭류, 육십두 가지 사견이죠. 견해의 폭류이다. 그리고 네 번째로 무명의 아위찌, 아, 무, 아위자, 아위찌 이렇게 해도 되죠. 무명의 폭류가 있다. 여기서 보듯이 감각적 욕망의 폭류는 눈, 눈, 귀, 코, 혀, 몸을 통한 다섯 가닥의 얽매는, 얽어매는 감각적 욕망에 대한 집착을, 존재의 폭류라는 것은 그, 어, 색계와 무색계나 선에 대한 집착을 뜻하고, 견해의 폭류는 육십두 가지의 삿된 견해를 의미하며, 무명의 폭류는 사성제를 모르는 것이라고, 어, 이렇게 언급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맛지마니까야 삼십팔 번 갈애 멸진의 경 첫 번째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맛지마니까야 삼십팔 번 갈애 멸진의 경 라이브 방송에 참석해 주신 분, 그리고 이 녹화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 이와 같은 인연공덕으로 여러분들과 마주하고 있는 고통, 질병, 두려움, 증오, 슬픔, 원함, 미움, 분노, 경제적 어려움, 크고 작은 장애들 하나도 남김없이 소멸되어지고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어, 여러분들이 생활하는 매 순간순간마다 증장되어지는 사띠와 사마디 안에서 승리, 성공, 건강, 재산, 안전, 행운, 행복, 정신력, 길상, 수명과 용모의 아름다움, 번영과 명성의 증장 등 여러분들이 서원하고 발원하시는 바 일체 장애 없이 좋은 결과와 마주할 수 있기를 저희 Sambodhi_선원 붓다전에 두 손 모아 맺다 보냅니다. 사두, 사두, 사두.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